다음은 저희 전공의와 의대생에 보내는 메시지 릴레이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의대생 학부모님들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 어머님들께서 지난 한 주간 발로 뛰면서 직접 인터뷰해 주셨고, 우리 전공의와 의대생을 일반 시민분들도 이렇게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제작해 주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잘 견뎌주고 있는 우리의 아들, 딸들에게 힘내라는 마음을 전한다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자식을 둘 둔 엄마입니다. 저는 오랜 해외 생활을 하며 대한민국이 가장 부러웠던 것은 바로 의료체계였습니다. 외국은 아파도 바로 의사를 만날 수 없고 혹 진료가 성사된다 해도 상상을 초월한 의료비 때문에 치료를 망설이는 케이스가 아주 다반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태가 나기 직전까지의 대한민국의 의료는 어땠습니까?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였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의술과 그 감탄스러운 효율적인 의료 시스템에는 전공의들의 희생이 깔려 있었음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전공의 선생님들, 절대로 버림받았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병원을 갈 때마다 항상 고마웠고 청춘을 바치며 의술을 익히는 전공의 선생님들이 계셔서 항상 든든했었습니다. 지금의 상황에 내몰린 전공의 선생님들을 보며 어른으로서 미안하고 면목이 없습니다. 의대생들의 대학생활은 이렇게 함부로 침범당해도 됩니까? 의대생들도 여느 대학생들과 똑같이 풋풋한 대학생활을 누려야 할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누가 이 권리를 앗아가는 겁니까? 국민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이 시대의 어른으로서 전공의 여러분들에게 정말 미안합니다. 버림받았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을 끝까지 지지하고 지켜드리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자, 인터뷰이기 때문에 좀 얼굴을 예, 알리기 꺼려하는 그런 분들의 좀 인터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새 아이 입시를 치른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입시를 치르고 의사가 되는 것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했기에 가능한 것이고 사회는 이러한 노력에 대한 보상을 적절히 해주어야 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됩니다. 의사도 직업인데 지금의 대한민국은 의사들에게 적절한 보상은 해주지 않으면서 봉사와 희생만을 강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우리나라처럼 저렴하면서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나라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프면 안 된다, 큰일 난다 하며 너무도 걱정이 많아졌습니다. 정부의 예고 없는 막무가내식 정책 때문에 수많은 의대생들이 수업도 못 듣고 방황하며 허비하는 세월들을 어떻게 환산할 수 있을 것이며 이로 인한 의료 공백이 고스란히 국민들의 피해로 이어지는데 그 원인을 의사들에게만 뒤집어 씌우는 것을 보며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의대생과 전공의분들이 이 진흙탕 싸움에서 꼭 승리하시고 마음 편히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저는 한 직장에서 이십오 년이 넘게 근무하고 있는 사회인이며 또 가정에서는 주부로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어느 직종이든 걸음마 단계의 신참들은 그 분야에서 자리를 잡기까지 쉽지 않은 기간을 보내기 마련입니다. 의사 직역 또한 다르지 않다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애초부터 개원의들과 구분해 전공의들의 주장에 귀 기울였고 또 지지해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근무 시간을 견디며 수련 중인 전공의들을 그저 의사라는 타이틀을 가진 기득권자라며 공격하고 있는 사람들이 부디 얼른 깨어나 해당 사태를 냉철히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답답하고 마음이 힘들까 생각하니 기성세대로서 미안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소신과 신념에 따라 행동하는 여러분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의료 문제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죠? 그래도 조금만 버텨주세요. 견뎌주세요. 장래에 더 멋진 우리나라를 위한 의사분들이 되기 위해서 지금의 수고가 나중에 멋진 열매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의대생 전공의 여러분, 화이팅!
어, 의대생 여러분, 그리고 전공의 여러분, 누군가는 정확히 꿰뚫고 지켜보고 조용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치지 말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치인 여러분, 어, 제발 눈앞에 있는 것만 보지 말고 길게 국민을 위해 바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암담하겠지만 여러분이 가진 시간이라는 비용을 지불해서 더 빛나는 미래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말고 친구들과 선, 선배들을 믿으세요. 건투를 빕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재일입니다. 의대생 전공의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전념을 다해 수업을 듣고 수련을 하고 계셔야 될 분들인데 말도 안 되는 국가정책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위 현장에 계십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정치 수련이라고 생각하세요. 아유, 의대가 알고 봤더니 일 년짜리 커리큘럼이 더 있었네, 정치 수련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국가가 까라면 까고 소속된 조직이 하라면 하는 그런 인생 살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자유롭게 사셔야죠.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지난 이십오 년간 선배들이 겪은 일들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삶에서도 자주 정치투쟁이 있을 거예요. 그 정치투쟁을 하기 위한 수련을 지금 하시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지금 만난 동지들 그리고 연대체들 꼭 잊지 말고 계속 인연을 이어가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겁니다. 훌륭한 의사가 되기 위한 수련을 잠시 멈추고 자유로운 시민으로 살기 위한 정치적 수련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지금 이 시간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다가오실 겁니다. 반드시 지금의 이 투쟁은 여러분들 삶의 열매로 돌아올 겁니다. 전공의 여러분, 그리고 의대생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 언제나 응원합니다. 화이팅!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전국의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전공의 의대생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자, 전공의와 의대생 여러분, 여러분은 이 나라 의료의 기둥입니다. 이렇듯 응원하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힘내시길 빕니다.